경남 지역 이슈를 분석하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5월 한 달 동안 6일 지방선거 특집 후보와의 대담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고성군 5만 군민의 삶을 살피고 돌볼 고성군수 후보 두 번째 시간으로 이상근 국민의힘 후보 모시고 공약과 출마의 각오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고성군수 경선, 유난히 경쟁이 뜨거웠습니다.
예, 예,
최종 결과 하학열 예비 후보와 근소한 차이로 후보로 확정이 되셨는데요. 우선은 축하의 말씀 드리겠고요.
예, 감사합니다.
자, 어떤 면에서 최종 후보로 확정이 됐다고 보시는지요?
우선 저를 포함해서 5명의 후보가 경선을 했는데 그중에 당원 분들과 그리고 또 고성 국민들이 가장 경쟁력 있는 인물이 제가 아닌가 이래가지고 아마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후보의 이력을 좀 살펴보면요.
예.
고성군 의원 출신이면서 현재 고성의 힘 연구소장이기도 하십니다.
예.
때문에 지역을 잘 아는 정치인이자 또 행정가의 면모까지 갖췄다. 이런 긍정적인 평가도 나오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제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이 고성을 떠나본 적이 없습니다.
네.
병력이라든가 학교를 생활을 제외하고는 지금까지 고성 계속 살아왔었거든요. 그래서 고성 곳곳에 구석구석 제가 잘 알고 그리고 지인들이 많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제2대 3대 고성군 의회위원을 했기 때문에 의정 경험을 통해서 고성군 행정의 면모를 제가 볼 수가 있었고, 그리고 또 직접 또 체험도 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또 통영상공회의소 회장을 제가 지냈습니다.
오.
그래서 저는 행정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그리고 또 경영 마인드를 또 두루 갖춘 그런 하나의 사람으로 지금 고성 국민들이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인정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자, 그런데 군수 도전은 이번이 세 번째시죠?
두 번은 무소속 출마이고 실패를 했고요.
그러니까요.
예, 세 번째는 이제 경선에서 제가 실패를 했고 이번에 네 번째 도전이 되겠습니다.
네. 아, 사실상 네 번째 도전이다.
예, 예, 예.
자, 이번에 어떤 목적과 고성군의 청사진을 갖고 출마를 하셨는지 그 배경도 궁금합니다. 어떻습니까?
지난 전임 군수가 저는 사실 물론 그때는 민주당의 바람이 불어서 군수가 됐는데 그래서 국민들이 많은 기대를 걸었어요. 그분이 참 젊고 그리고 또 참신하고 계획적인 그런 하나의 마인드를 가지고 군정을 군정 업무를 수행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그러지 않았었거든요. 소통과 그런 협치도 없이 불통과 불공정과 그리고 뭐 또 자기 아집에 빠져가지고 그 많은 국민들한테 뭔가 좀 지탄을 받는 그런 하나의 군정 수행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뭐 여러 가지 또 뭐 이유도 있겠지만은 이번에 좀 그 국민의힘에 제가 공천을 받은 것도 아마 국민들이 그런 의미에서 저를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고성군수가 되면 제가 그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고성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그 확실한 그림을 한번 그려봐야 되겠다.
네.
그래서 고성군민의 미래의 삶을 좀 삶을 질을 높이고 행복 지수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뭐 그 적임자가 이상근이 아닌가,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국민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자, 지금부터는 후보께서 어떤 그림을 그리고 계신지 차근차근 공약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준비한 공약이 많으실 텐데 우선은 고성군수가 되시면 내가 이것만큼은 꼭 지키겠다 하는 그런 부분이 있으실까요?
예. 먼저 공정과 신뢰, 협치의 행정을 제가 약속을 드립니다.
네.
백두현 전임 군수께서는 전국 최고다, 최초다 이런 걸 외치면서 소통하지 않는 그 무리한 사업들을 많이 벌려놓았습니다. 거기에다가 대의기관인 의회와의 갈등을 일으키고 그리고 또 주민들을 그 편을 갈라놓았습니다. 국민들은 사실 현명하거든요. 군수와 의회의 갈등이 군수의 독선에서 나온 것이라는 건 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 지역을 살리려고 하는 군수가 진영 논리가 어디 있습니까? 그건 이념의 그런 뭐 논리도 아니고 이게 뭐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싸움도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소속 정당이 달라도 그 주민들을 위한 것이라면 충분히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자세는 가져야 될 것 아닙니까?
네.
예를 들어서 어떤 사업을 하겠다고 언론에 먼저 터뜨려 놓고 나서 의회 사후 승인을 받습니다. 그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래서 의회와의 불통이 일어나고 그걸 인해서 주민들 갈등이 일어나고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책임을 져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그 6월 1일 이번 선거에서는 꼭 심판을 받아야 될 거라 생각을 하고요.
네.
저는 우선 그 의회와의 협치하는 행정을 실현하겠습니다. 그리고 군수실을 온 오프라인으로 개방을 하고요.
네.
그리고 국민 참여 제한 공모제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네.
그리고 또 앞전에 말 많은 그 수의계약 제도 같은 것도 전면 개선을 하겠습니다. 그 구체적인 부분은 여기서 뭐 시간상 이야기를 할 수가 없지만은 개선을 하고, 그리고 의회와 소통과 대민 업무에 한정한 정무직 채용으로 정무직의 월권 행위를 제가 사전에 막는 그런 하나의 정책부도 시행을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소통과 협치의 정신으로 국민과 함께하는 군수 꼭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을 드립니다.
네.
예.
자, 민선 7기 군정에 대한 비판을 하시면서 소통과 협치 유난히 강조를 하셨는데, 자, 그럼 후보께서는 민선 7기 군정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계속 유지해 나갈 것도 있고 앞으로 꼭 이것만큼은 바꿔야겠다 이 부분도 있을 텐데요. 어떻습니까?
먼저 앞전 군수가 잘하는 부분은 뭐 제가 더 확대를 해서 잘 할 것이고, 그리고 제일 제가 그 국민들이나 제가 걱정스럽게 생각하고 의문스럽게 생각하는 그런 문제가 있는 그런 부분들은 앞으로 뭐 철저하게 좀 정리를 해가면서 나갈 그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의계약을 통한 그 7인 측의 그 일감 몰아주는 거하고, 그런 게 대표적인 특혜거든요.
네.
그런 특혜가 이 공직자로서의 수장으로서 있을 수 없는 일 아닙니까? 그런 부분하고 그 과정에서 온갖 비리가 발생을 하고, 그리고 또 서열을 무시한 친인척의 공무원 승진 이런 부분들도 사실 문제가 많은 게 이 반칙입니다. 반칙. 정무직의 그 측근의 그 인사 개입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고성군에서도 참 말이 많습니다. 말이 많고, 그리고 심지어 뭐 선거 후에 정무직으로 들어간 그 특보가 행정 전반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월권 행위를 하는 그런 행위들이 참 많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럼 신문지상에도 많이 나고 언론도 무슨 그 대서특필되는 그런 문제들이 고성에 비일비재해 일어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방지를 해야 됩니다. 이런 방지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뭐냐면, 제가 군수가 되면 모든 게 투명한 행정, 정직하고 공정한 행정을 수행함으로 해서 이런 부분이 차츰 차츰 해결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이 반드시 정리가 될 부분들이고요.
네.
예, 그리고 민선 7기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불통과 불신의 하나의 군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군수가 되면 잃어버린 4년을 꼭 찾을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이 방향으로 국민들에게 둘러드리겠습니다.
네.
예.
자, 고성군은 아무래도 노인 인구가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때문에 노인 관련 공약도 탄탄하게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게 있습니까?
예, 예. 백두현 군정이 청소년을 위한 교육에 투자를 많이 한 반면에 상대적으로 노인들 위한 투자에는 미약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군수가 되면 노인복지에 과감한 투자를 하겠습니다. 먼저 노인을 공경하며 노인복지에 최적화된 최고의 맞춤형 후향 실버타운 유치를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고성이 사계절 특성을 살려서 생활하기 좋은 휴양타운을 조성하겠습니다. 노인들이 교통 불편 해소하는 서비스를 확대하고, 그리고 또 제일 지금 우리 문제가 있는 치매 관계 안심 전문 진료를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노인들이 또 도우미자 법신 요양보호사의 처우 개선으로 노인들에게 질 높은 서비스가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로당 급식 도우미 사업은 현재 60개소에서 시행을 하고 있는데 이건 차츰 전면적으로 확대해서 그분들이 안심하고 편안한 정심을 드실 수 있도록 그렇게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고향 고성을 위해서 헌신하였던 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고향에서 편히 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예.
자, 고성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당항포 관광지와 공룡 엑스포를 위시한 관광 산업일 겁니다.
네.
아무래도 지역 경제와 관련이 깊은 만큼 이에 대한 혜안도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이상근 후보만의 관광 관련 공약 어떤 게 있습니까?
예, 사실 뭐 공룡 엑스포가 한 5번째로 뭐 참 일렸는데요. 이게 이제 그 지역 경제와 연결되지 못했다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고성 국민들이 많이 아쉬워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성 공룡 엑스포를 관람하고 체류하지 못하고 다른 곳으로 빠져버리는, 그러니까 입장료 수입만 가지고 수입만 올라올 뿐이지 그에 대한 파급적인 경제 효과가 없었다는 것이 전반적인 하나의 그 평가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고성 공룡 엑스포를 시행을 하되 그게 시장 경제와 직결돼 가지고 고성군 전체가 경제적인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최고의 주안점을 두겠습니다.
네.
예.
자, 그래서 관광 정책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고성바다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고성바다는 해양생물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곳이기도 하고 또 특히나 전국 가리비 생산의 70%를 차지하고 있는데 혹시 수산업과 관련한 공약도 있으실까요?
예, 예. 수산업은 사실 고성이 그 청정지역 아닙니까?
네.
예, 그래서 특히 그 한려수도 중앙에 위치하고 있으며 수질이 좋아서 다양한 어종이 아주 그 산란하는 천혜의 하나의 양식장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환경, 그리고 또 그러나 환경 파괴로 인해서 뭐 수확량이 지금 차츰 줄어들고 있거든요. 거기다 저는 그 우선 수산업 분야의 군비 자체 사업을 확대 추진하겠습니다.
네.
국비만 내려가서 국비만 소진시키는 그런 사업이 아니라 그 수산에 관계 종사하는 분들이 좀 뭔가 이 소득을 올릴 수 있는 그 자체적인 하나의 사업을 저는 추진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수산물이 내수와 수출에도 높이는데 저 최대한의 지원을 하겠고요.
네.
그리고 굴가리비 종패 부족으로 인해서 많은 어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걸 해소하기 위해서 굴가리비 페루 종자 그 배양장을 확보를 하겠습니다.
네.
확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청정 해역을 살리기 위해서는 바다 쓰레기 수거 등 바다 환경을 깨끗하게 하는 사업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네.
예.
자, 이번 지자체장 선거에서 후보들이 앞다퉈 내놓는 공약에는 일자리 공약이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예.
고성하면 여전히 조선업이 가장 먼저 떠오르기도 하는데요. 일자리 관련 공약 어떤 게 있습니까?
일자리를 늘리는 데는 가장 현실적인 방안이 기업과 투자 유치가 바로 지름길입니다. 지금 고성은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인근 통영에 비해서는 통영 인구가 좀 지역적으로 인구가 과밀되어 있고 그 기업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그 위치가 안 됩니다. 그러나 고성은 아직까지 그 기업하기 좋은 하나의 그런 환경을 갖고 있고, 그리고 또 KTX가 역사가 들어섬으로 해서 역세권도 개발되고 많은 또 새로운 발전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돈이 몰리는 그 고성을 만들고자 합니다. 강소기업을 유치해 가지고 일자리를 창출하는, 그리고 그러면서 많은 젊은 사람들이 우리 고성에서 정착해서 결혼해서 자식을 낳고 그리고 또 그 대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지금 현재 정책을 펼치겠습니다.
네.
제가 기업을 하고 상공회의소 회장을 했기 때문에 경영 마인드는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 그 경영 마인드를 10분 살려가지고 우리 고성의 경제 발전에 적극적으로 저는 아마 그 추진할 수 있는 그런 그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고성군수가 됐을 때 임기 말에 바라는 고성의 청사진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제가 꼭 지키고 싶은 것은 우리 고성의 경제가 좀 활성화되고 발전되어야 된다. 그래 먹고 살기가 걱정이 없는 그런 고성이 되고 고성 국민이 되어야만이 고성 국민들이 행복지수도 높아지고 그에 따른 또 뭡니까 시너지 효과도 저는 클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공약을 했듯이 그 사천에 그 우주항공청이 지금 설립이 된다고 공약을 했습니다. 그 거의 기정사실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고성군을 관통하는 남부 내륙 고속 그 철도와 연계해가지고 또 사천하고 우리가 인근이 가깝지 않습니까?
네.
우리 고성이. 그래서 그에 관한 우주항공 인프라를 저희들이 고성에 구축해가지고 거기서 산업의 하나의 고성, 그 항공산업을 통해서 경제적인 하나의 부흥을 하는 그런 부흥을 시키는 그런 계기를 만들겠습니다. 예.
네. 자, 앞서 소통과 협치 계속해서 강조를 하셨습니다. 민선 7기 고성군정을 살펴보면 마지막까지 군수와 또 의회가 충돌하는 좋지 못한 모습을 국민들이 계속 봐오셨는데요. 의회와의 소통과 관련한 후보만의 어떤 해법이 있으실까요?
의회라는 게 뭐 그게 국민들이 뽑아준 그 대의기관 아닙니까? 그래서 군수는 의회와의 끊임없는 소통과 협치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설령 의회가 잘못되는 가는 방향이 있으면 바로 잡아주고 견제와 군행을 통해서 집행부와 의회가 바로 바로 쌍두마차처럼 갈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취지가 돼야 되는데, 뭐 군수는 자기 하나의 독성과 하나의 그 아집과 자기의 또 이 그런 자기들이 잘못된 부분을 가지고 자꾸 의회와 대립을 하러 갑니다. 그래서 그런 제가 보면 사실 좀 이해가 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군수는 그 주민들과 그리고 의회와 집행부가 같이 가는, 그러면서 소통하고 협치하고 거기서 뭔가 그 좋은 것을 만들어내는 그런 하나의 그 관계가 돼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반드시 그런 부분은 바로 잡아 나갈 것입니다. 예.
자, 끝으로 우리 고성 국민들께 출마의 변과 함께 이번 선거에 임하는 각오 들으면서 오늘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이쪽 보고 마지막 말씀 부탁드립니다.
고성 국민 여러분, 우선 소통의 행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 4년간 백두현 군정을 지켜보면서 가장 아쉬웠던 것이 불통의 행정으로 국민들에게 많은 피해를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 논리로 주민들을 갈라치기를 하고 갈등을 고조시켰다는 것입니다. 이상근이 군수가 되면 소통을 통해서 국민들 곁으로 갈 것입니다.
그리고 공무원을 비롯해 모든 조직을 군수와의 친화관계가 아닌 능력에 따라 적재적소에 배치하여 국민의 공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향에서 평생을 살았고 이대에 걸쳐 의회의원을 했으며 지역에서 다양한 사회활동을 했기에 누구보다도 고성군정을 잘 알고 행정이 무엇을 해야 할지, 앞으로 국민의 발전 잠재력을 어디서 찾아야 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소통하는 군수, 국민이 행복한 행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소통과 울림으로 저희 마지막 역량과 열정을 모두 쏟아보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예, 약속을 꼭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국민의힘 이상근 고성군수 후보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늘 지역 주민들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